아, 예, 안녕하십니까. 오늘은 2026학년도 수학 5번 문제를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5번 문제는, 어이구야, 이것도 뭐, 워낙 흔하고 자주 나오는 문제가 되겠죠. 네, 미분에 관한 문제. 이거는 미분은 지난번에 우리가 2번에서 2번 문제 보시면 미분 정의 문제 나왔었죠. 미분 정의 문제. 이거는 저거만 놓고 넘어갈게요. 2번 문제가 이제 1 플러스 h f prime 1, 미분의 정의에 관한 문제인데, 오늘은 5번 문제를 풀면서 동시에 2번과 섞어서 미분이 어떤 의미인지를 좀 수포자들을 위해서, 원래 고등학교 2학년 때 가르치는 건데 이거를 중학교 2학년도 알아들을 수 있도록 한번 제가 한번 설명하도록 한번 해보겠습니다. 일단 5번 먼저 풀고 그 얘기는 차후에 다시 한번 할게요. 네, 5번 문제는 여기 괄호가 두 개 있죠. 앞에 x 플러스 2, 여기가 지금 뭐라 적혀 있습니까? 2x. 시험 치는 사람들은 꼭 같이 보면서 보세요. 저도 지금 보면서 바로 푸는 거니까 라이브로 바로 푸는 겁니다. 전에 한 번도 처음 푸는 겁니다. 이거는 미분 정의 문제, 이건 추후에 다시 설명드리고, 이때 f prime 1이 얼마냐. 그죠? 2번 문제는 이렇게 해서 풀었을 거죠. 그러니까 중학교 2학년이 이거를 푸는 건 불가능합니다. 왜냐하면 미분이 뭔지 모르면 못 풀죠. 일단 고등학교 2학년이라 생각하고 바로 푸는 게 되겠죠. 일단 요거 괄호 두 개 쓸 때는 앞에 거, 그죠? 앞에 있는 녀석을 먼저 미분해주고, 이렇게 prime, prime이라는 기호 요거 건들지 말고, 그죠? 건들지 말고 요거를 그다음에 앞에 거 이번에 건들지 말고 뒤에 거를 또 미분해주면 되겠습니다. 그죠? 뒤에 괄호, 두 번째 괄호를 또 미분하면 됩니다. 이렇게. 그죠? 앞에 거 미분하면 이건 다 사라지고 1만 남겠죠? 이거는 건들지 말고, 이건 또 건들지 말고, 요 뒤에 거 미분하면 2가 내려오면서 4가 되고 1 되겠죠. 이렇게. 요거는 마이너스 1 되겠죠. 여기 1, 그죠? 요거는 사라지고 됩니다. 이 상태에서 이제 여기다가 f prime 1이라는 말은 이 상태가 우리가 이제 f prime x라고 그러고 여기다가 1을 집어넣으면 되겠습니다. 1을 대입하면은 이건 1은 필요 없죠. 1 집어넣으면 여기다 얼마죠? 2, 아이고, 바로 암산할게, 암산. 1 집어넣으면 2 빼기 2니까 마이너스 1, 그죠? 여기 1 집어넣으면 얼마입니까? 3. 그죠? 여기 1 집어넣으면 4 빼기 1이니까 3 또 9가 되겠죠? 9. 더하기 빠졌네. 정답은 그래서 8. 그죠? 정답은 3번이에요. 3번. 8이 되겠습니다. 풀이는 매우 간단한 문제인데 왜 이렇게 하며 도대체 이런 기호가 뭔지, 도대체 미분이 뭔지 이걸 좀 간단하게 중학교 2학년이라고 제가 그랬습니다. 분명히. 예. 중학교 2학년 입장에서 봤을 때 과연 미분이 뭐냐. 왜냐면 저희 형님이 이제 물리학자인데 제가 중학교 2학년 때 이걸 미분을 막 설명하시더라고요. 그리고 <laughs> 중학교 2학년짜리 뭘 알겠습니까? 근데 제가 나중에 미분을 공부하고 나중에 전공도 하고 공부도 해보니까 아, 뭐 그 쉬운 얘기를 어렵게 하는지 어릴 때 생각해보면 우습기도 하고, 미분이 뭐냐 한마디로 말하면 중학교 2학년 네, 기울기다 이렇게 기억하시면 제일 좋겠습니다. 미분이 뭐냐? 기울기다. 그럼 갑자기 왜 기울기다 <laughs> 하겠지만 요걸 설명하는데 시간이 많이 걸리니까 오늘은 그걸 주안점 두는 게 아니라 미분은 항상 적분이라는 녀석과 항상 같이 다닙니다. 적분. 어려운 말로 이제 이거를 이제 뭐라 하냐면 두 녀석을 역연산 관계다 그러죠. 중학교 3학년 입장에서는 인수분해, 반대말이 전개, 전개하고 인수분해와 같은 관계입니다. 이게 미분 적분은 마치 그죠? 전개하고 인수분해와 같은, 인수분해와 이런 관계에 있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우리 초등학생 같으면 곱하기와 나누기 관계? 그게 맞는 것 같겠죠. 곱하기와 나누기 관계? 이렇게 볼 수 있겠죠. 초등학교 1학년이다. 그러면 덧셈과 뺄셈 관계다. 이렇게 볼 수 있겠습니다. 덧셈과 뺄셈의 관계. 덧셈을 알아야 뺄 거고, 뺄셈 알아야 덧셈 할 거 아니에요. 그죠? 나눗셈 알아야 곱셈. 이런 관계다. 뭐 남자, 여자 이렇게 볼까요? 남자 있어야 여자. 항상 세상이 그렇습니다. 음과 양으로 되어 있어요. 음과 양. 음양 그죠? 음과 양으로 되어 있어요. 네, 이렇게. 그죠? 우리나라 태극기가 그렇잖아요. 그러니까 미분과 적분은 항상 같이 있기 때문에 같이 공부하면 참 좋겠지만 현실 학생들은 나중에 고등학교 3학년쯤 되면 압니다. 이 말이 무슨 말인지. 네. 자, 그럼 미분이 뭐냐 했으니까 <clears throat> 적분 얘기 잠깐 했는데, 제가 참고로 미분과 적분을 합쳐가지고 기네스북 신기록을 가졌습니다. 자, 13초만 여러분한테 미분 적분을 설명 13초. 자, 13초는 이만가? 한 5분? 네. 정도면 미분이 뭔지 바로 알 수 있도록 한번 해보겠습니다. 요 기호가 뭔지를 설명하기 전에 우리가 보세요. X는 보세요. 1이 되고 x의 제곱은 이렇게 2가 됩니다. 이렇게 보세요. 2가 됩니다. X의 3승은 이렇게 3이 되고 요 3이 2가 됩니다. 이렇게 1이 되겠죠. 이런 식으로. X의 4승은 이렇게 됩니다. 그럼 여러분도 눈치를 챘을 겁니다. 5는 뭐가 될까요? 뭐가 될까요? 맞춰보세요. 5가 되면. 생각해 보셔야 된다고? 아니, 생각할 필요 없죠. 4가 4가 3이고 4고 2가 2니까 5니까 당연히 5가 오겠죠. 여기 5니까 뭐가 온다? 예, 4가 되겠죠. 이렇게. 한 번 더, 한 번 더, 한 번 더. 6승이 되면 뭐가 될까요? 6이 되겠죠. 어떻게 된다? 5가 되는 겁니다. 이렇게 계속 쭉 가는 겁니다. 이게 미분이에요. 미분했다. 그래, 미분했다. 미분, 다음 함수를 미분하라. 미분하라. 미분하면 이렇게 됩니다. 제가 고등학교 2학년 때 이제 미분이라는 걸 처음 배울 때 그러니까 이렇게 한다는 말이 무슨 말인가? 이 의미가 무슨 말인지 이해를 못했다 아닙니까? 그래서 야자 시간에 한 이틀인가 3일 계속 연구했어요. 이렇게 한다는 자체는 되게 쉽다 이 말이에요. 이거 어떤 애들이 수학을 못한 게 아니에요. 이게 무슨 뜻인가? 무슨 의미인가? 이게 한다는 의미가. 이게 바로 기울기다. 근데 이게 왜 기울기냐? 왜 기울기냐? 그래서 여기서 말이 좀 어려워져요. 그죠? 그래서 뭐 도함수니, 뭐 순간속도니, 그죠? 뭐 순간속력이니, 이런 말이 나와. 속력도 모르겠는데 속도까지 나와, 속도. 순간속력이네, 순간속도니, 막 이상한 막 기호 막 등장해요. 네, 그런 기호들을 우리가 이제 설명하면 말이 길어진단 말이에요. 일단, 아, 미분은 되게 쉽다. 한마디로. 여러분들 일단 중학교 2학년 정도면 기울기라고 일단 받아들이셔야 돼. 그러면, 아, 왜 기울기인지 이제 이걸 하나 앞으로 여러분 학년이 높아지면서 설명을 하게 돼요. 도함수가 뭔지, 그죠? 이런 게 왜 이게 미분하는데 이게 왜 필요한지, 그죠? 적분은 왜 또 이렇게 되는지. 반대로 가면 이게 적분입니다. 요 녀석을 EX 보시죠? 이상한 기호를 쓰는데, 이런 기호를 쓰면 이렇게 이제 이렇게 이게 적분, 그죠? 이렇게 하면 적분한다 그래요. 네, 여기 요 기호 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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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미분 기호입니다. 이렇게 아셨죠? 요거 적분하면 어떻게 될까요? 아, 요거 적분하면 어떻게 될까요? 뭐다? 요거 앞에 게 되는 겁니다. 되게 간단하잖아요, 그죠? 그래서 애들이 미분 적분이 쉽다는 말하는 거예요. 현재 제가 하는 거는 문과, 이과 공통으로 가르치는 이제 수투에서 가르치는 미분 적분에 관한 논리입니다. 이과 쪽 계통 애들의 선택 과목 미적분은 좀 다시 복잡하죠. 그 외워야 될 게도 많고, 그죠? 해야 될 공부가 많습니다만 이론적으로는 쉽다는 겁니다. 이거 한번 해볼까요? 이거 적분하면 어떻게 될까요? 6x 5승을 적분하면 어떻게 될까요? 어떻게 된다고? 앞에 게 6승이 된다. 이렇게 됩니다. 여기까지가 적분, 미분이 되겠습니다. 그 내용은 되게 쉬운데 여러분들이 실제 공부하면 또 어렵겠죠. 그죠? 아까 미분 정의라는 게 있었는데 미분 정의만 여러분 한 시간 내내 제가 또 설명을 또 드려야 됩니다. 왜 이렇게 되는지 또 이렇게 된 이유들을 하나하나 잡다한 얘기들이 많기 때문에 그것도 다음 기회에 혹시 되면은 하고, 오늘은 5번 풀이 아까 한 걸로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